타이니소어는 어디 있는 거지? 찾았다! 카르노타우루스야! <laughs> 잘 될 것 같은데 좋아! 이렇게 날 따라오는 거야, 카르노타우루스!
함부로 들어오면 안 되겠지? 반성들 했어?
네.
그럼 이제 가봐.
우람아! 우람이한테 들켰어! 알키온!
어? 꽉 물고 있어! 알키온, 카르노타우루스는 우리가 갖겠다! 채집 광선!
알키온, 잘했어!
꽉 꼈어! 부탁한다, 장세모.
아래 대본느?
아니, 그렇다면 기다려!
놓치지 않겠어! 살려줘! 저쪽이다! 대본느, 부탁해!
타이니소어는 내가 갖겠다. 아렌, 빨리 쫓아!
무슨 말하는 거야? 공룡 채집하는 건 바로 나야.
두 사람 다 비켜! 내가 제일 먼저 발견했거든.
쉽지 않겠어.
알키온, 이리 와!
알았어.
야호! 잘했어, 알키온!
공룡 채집할 차례야. 채집 광선 발사!
공룡 채집! <laughs> 카르노타우루스구나. 반갑다.
그만 핥아. 소시지는 더 이상 없다고.